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MVP Auto Hub. 오늘은 드디어 공개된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쏘렌토에 대한 모든 업데이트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아는 이번 신형 쏘렌토를 통해 중형 SUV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으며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등 다양한 측면에서 대대적인 변화를 이뤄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전면부부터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진 모습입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한 더욱 대담하고 세련된 스타일이 눈에 띕니다. 전면 그릴은 이전보다 커지고 입체감이 강조되었으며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수평형 라인에서 벗어나 역동적인 Y자형 그래픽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헤드램프도 얇아지고 강렬한 인상을 주며 전체적인 얼굴은 미래지향적인 SUV 이미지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측면은 더 날렵해지고 근육질의 라인이 강조되어 존재감이 커졌으며 휠 디자인도 새롭게 바뀌어 더욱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뒷모습에서는 얇고 날카로운 리어 램프가 좌우로 연결되는 형태로 구성되었고 리어 범퍼의 조형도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느낌을 주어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신형 쏘렌토는 디자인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입니다. 실내는 혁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탈바꿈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곡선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유려한 패널로 통합되어 시각적으로도 매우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센터 fascia 구성도 더욱 직관적이며 물리 버튼은 최소화하고 터치식 컨트롤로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소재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나파 가죽, 알루미늄 trim, wood point 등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 SUV 감성을 전달합니다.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 연결이 기본 탑재됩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음성인식 기능도 한층 더 정교해졌으며 디지털 키 이 점 영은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완벽히 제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열과 삼 열 승객을 위한 옵시포트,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도 강화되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파워트레인은 가솔린, 디젤 외에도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총 네 가지 라인업이 제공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효율성과 주행 성능 모두 개선되어 도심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정숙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도 매끄럽고 AWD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토크를 자동 분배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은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는 차로 변경 기능까지 지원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커브나 정체 구간에서도 속도를 조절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주차 보조 시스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운전자뿐 아니라 탑승자 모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마지막으로 정숙성과 승차감에서도 큰 개선이 느껴집니다. 소음 차단 유리와 차음재가 넓게 적용되어 실내는 프리미엄 세단에 버금가는 정숙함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더욱 부드러워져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운전 시에도 탑승자에게 편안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는 디자인, 기술, 효율성, 안전, 편의성 모든 면에서 동급 최고 수준으로 완성되어 다시 한번 중형 SUV 시장의 기준을 새롭게 쓰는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